자동차 세계는 이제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럭셔리는 더 이상 세단이나 쿠페, 에스유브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이 등장하면서 바퀴 위의 호화로움은 완전히 새롭게 정의되었습니다. 이 경이로운 창조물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며 롤스로이스의 뛰어난 장인 정신과 자유로운 RV 라이프 스타일을 결합한 움직이는 궁전입니다. 수년 동안 많은 애호가와 수집가들은 롤스로이스가 과연 모터홈 세계로 발을 들일지 궁금해했는데 그 해답이 이제 가장 숨막히는 형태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고급 알브이가 아닙니다. 여행 자체를 궁극의 목적지로 만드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호화로운 모터홈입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순백의 외관입니다. 화이트는 언제나 순수함과 세련됨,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우아함의 상징이었습니다. 여기에 롤스로이스의 시그니처 디자인 철학이 더해지자 결과물은 그 자체로 예술이 되었습니다. 상징적인 판테온 그릴은 모터홈의 비율에 맞게 재해석되었고, Extended 보닛 위에는 여전히 자랑스럽게 서있는 Spirit of Ecstasy가 이 차량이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세상에 알립니다. 차체의 모든 곡선과 라인, 세부 디테일은 정밀하게 조각되었으며 그 웅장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우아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보는 이를 압도합니다. 전면부에서 측면으로 이어지는 매끈한 디자인은 한눈에 롤스로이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크롬 장식은 차체를 따라 우아하게 흐르고 flush door handle은 매끈하게 차체와 어우러집니다. 파노라마 사이드 윈도우는 자연광을 실내로 가득 채우며 외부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게 합니다. 맞춤 제작된 대형 알로이 휠은 정교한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모터홈의 실루엣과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과 첨단 주행 dynamics가 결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롤스로이스 특유의 magic carpet ride 감각을 그대로 제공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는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장인의 손길로 완성된 예술작품입니다. 실내에 들어선 순간 최고급 가죽, 희귀한 목재, 광택 금속이 어우러진 화려한 조화가 감각을 압도합니다. 외관의 화이트 테마는 실내에서도 이어지며 라이트 톤의 가죽 시트와 대조적인 파이핑, 정교한 스티치가 어우러져 세련됨을 극대화합니다. 롤스로이스는 언제나 맞춤형 환경을 중시해왔는데 이번 모터홈은 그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캐시미어 가죽, 희귀 marquetry wood, 맞춤형 예술 작품을 벽에 삽입하는 등 소유자의 개성과 취향을 무한히 반영할 수 있습니다. 앞쪽 운전석에는 미래지향적인 대시보드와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자리합니다. 가죽으로 감싼 스티어링 휠은 미니멀하면서도 품격이 느껴지며 풀 디지털 계기판은 직관적인 내비게이션과 차량 데이터, 증강현실 도로 안내 기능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홈 기능과 연동되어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 보안 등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공간은 이 모터홈이 진정 독보적인 이유를 보여줍니다. Plush 시트는 버튼 하나로 소셜 공간에서 휴식 공간으로 변환되며 리클라이너에는 마사지 기능과 확장형 footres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무드 조명이 공간을 감싸고 우아하게 올라오는 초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영화관 수준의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물론 롤스로이스 전용으로 튜닝된 오디오로 모터홈 내부의 음향 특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음악 한 음절 한 음절이 완벽하게 울려 퍼지며 콘서트홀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주방 공간은 실용성과 미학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스마트 냉장고, 인덕션 쿠커, 컨벡션 오븐, 숨겨진 커피 스테이션까지 고급 가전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고급 석재와 스테인리스로 마감되어 있으며 똑똑한 수납 시스템 덕분에 조리 도구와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최고의 요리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주방은 기능성과 럭셔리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침실은 사적인 휴식처로 꾸며졌습니다. 중앙에는 full-size king bed가 놓여있고 헤드보드는 장인의 수작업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조명은 분위기에 따라 맞춤 설정할 수 있으며 침구는 세계 최고의 소재로 제작되어 최상의 수면을 보장합니다. 대형 창문은 프라이버시를 위해 불투명 처리할 수도 있고 파노라마 view를 그대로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천장에는 롤스로이스의 시그니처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가 장착되어 밤하늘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환상을 선사합니다. 욕실은 작은 스파를 연상케 합니다. 대리석 바닥, 빗방울 샤워기, 첨단 수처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스마트 미러는 뉴스와 날씨, 일정을 표시해줍니다. 바닥 난방, 온수타월 랙, 맞춤형 수전이 더해져 이동 중에도 최고급 호텔의 욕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최첨단을 달립니다. 하이브리드 브이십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거의 무소음 주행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배터리와 회생 제동 시스템으로 장거리 주행도 문제없습니다. 어댑티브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정되어 어떤 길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고속도로와 도심교통 상황에서 차량이 스스로 운행할 수 있어 운전자는 여유롭게 쉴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최우선으로 고려되었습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회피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간 주행을 위한 나이트 비전과 보행자 감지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도심이나 어두운 도로에서도 안전을 확보합니다. 생체 인식 출입과 인공지능 보안 카메라가 주변을 감시해 언제 어디서나 안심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고려한 기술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보조 전력을 공급하고 물재활용 시스템과 친환경 경량 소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럭셔리를 즐기면서도 지속 가능한 이동수단을 만들겠다는 롤스로이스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야외 생활을 위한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자동 확장형 어닝, 야외 좌석, 자동 leveling 시스템이 장착되어 별빛 아래서도 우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추가 수납 공간은 스포츠 장비나 캠핑용품, 심지어는 고급 골프 세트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장인의 손길로 완성된 완벽함이 최신 이동 기술과 결합해 모험과 럭셔리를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세대 여행자들을 위한 걸작이 탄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모터홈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술과 품격, 위신을 소중히 여기는 특별한 소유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세계입니다. 이 모델의 출시는 자동차 역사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입니다. 럭셔리가 이제는 전통적인 형태를 넘어 탐험과 모험 속에서도 완벽하게 구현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여행을 떠나는 순간부터 도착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왕실의 원정과도 같은 경험이 됩니다. 어느 도시, 어느 해안, 어느 산맥 위에 주차해도 이 모터홈은 단연코 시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궁극의 럭셔리 여행이며 장인정신과 공학의 결합이자 이동식 생활의 새로운 정의입니다. 별 다섯 개 호텔의 안락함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서 세상을 집처럼 누비고 싶어하던 이들에게 완벽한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정을 축하하고 편안함을 소중히 여기며 도로 위에서 전례 없는 경험을 제공하는 예술작품입니다. 이제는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라이프 스타일이며 선언이며 꿈의 실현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더 많은 업데이트와 세부 정보, 세계 최고의 자동차 이야기를 만나고 싶다면 채널 The Auto Insight를 구독하고 이 영상을 공유하시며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